자, 용중 2학년 우리 이제 6과 이제 오늘은 대화문 해볼 건데 대화문 그럼 표현 두 가지 봐야죠, 그지? 자, 첫 번째 표현 봅시다. 첫 번째는 선호하는 것을 물어보고 대답하기 이렇게 돼 있어. 선호라는 말은 그러니까 더 좋아하는 게 선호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영어에서 선호하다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Prefer. 이게 바로 선호하다라는 뜻이거든. Prefer. 그래서 선호라는 건 사실은 비교 대상이 있어라. A와 B가 있어야지 이제 어느 것을 더 선호하니 이제 이런 말을 할 수 있잖아. 그래서 prefer 뒤에 A or B 라고 이제 표현이 나왔습니다. 자, 질문 한번 봅시다. Do you prefer summer or winter? 아, 요렇게 물어보는구나. 그러니까 너는 여름이랑 겨울 중에 그러니까 뭘 더 선호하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여름을 선호하니 아니면 겨울을 선호하니 그런 질문입니다. 알겠어? 물론 앞에다가 which를 달아버리면 이제 어느 것을 선호하냐가 되는 거겠지, 그치? 그래서 which do you prefer, summer or winter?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다. 어느 것이라는 의문사 which까지 달아서 여름과 겨울 중에 어느 것을 선호하니? 그러니까 선호하다는 더 좋아하다. Like more의 뜻인 거다. 자, 그래서 그냥 do you prefer 이렇게 물어도 돼. 그러면 이제 여름을 선호하니 아니면 겨울을 선호하니 이런 질문이 되겠지. 자, 어쨌든 그러면 A or B로 물었기 때문에 이거는 yes, I, 뭐 do 이런 대답 안 돼. 그치? A냐 B냐를 물었기 때문에 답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I prefer summer 또는 뭐 I prefer winter 이런 대답이 나와야 되겠죠. 나는 여름을 선호해. 아니면 이렇게 대답하는 건 어떨까? 그냥 summer. 가능합니다. 그치? Summer. 아니면 가끔 그렇게 나오기도 한다. I like summer. 맞는 것 같아? 아니야. 선호는 이제 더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 like로 대답을 할 것 같으면 I like summer more. 그치? 나는 여름을 더 좋아해요. 이게 답이 될 거야. 자, 그래서 do you prefer A or B? 일단 우리는 요걸 기억해야 돼. Do you prefer A or B? A를 선호하냐, B를 선호하냐? 그래서 A를 선호합니다. 근데 어쨌든 비교 대상이 지금 있는 거잖아. 그래서 만약에 나는 여름을 선호해요. I prefer summer. 근데 겨울보다라는 말을 쓰려면 than 할까요? 아니래. 우리가 뭐뭐 보다 그럴 때 비교급일 때는 than 쓰잖아. 근데 prefer 이거 쓸 때는 A를 선호합니다. To B라고 한대요. B보다. 그러니까 여기서 to winter 이러면 겨울보다 여름을 선호합니다가 되는 거야. 그래서 prefer A to B. 선호하다라는 prefer 뒤에 A를 쓰면 A를 선호한다라는 뜻인데 전치사 to를 이용해서 to B라고 써버리면 이게 바로 A를 B보다 선호, 즉 더 좋아한다 라는 뜻이래.
자, 그리고 prefer 얘는 혹시 목적어로는 그러면 to 부정사랑 동명사 중에 뭘 갖나요? 그럴 수 있잖아. 나는 달리기 하는 걸 선호해요. 이런 말 할 수 있잖아. 그럼 I prefer running 아니면 to run. 참고로 둘 다 됩니다. Prefer 얘는 목적어로 둘 다 쓸 수 있대. 그러니까 I prefer to run 아니면 I prefer running 둘 다 돼. 아, 근데 문제는 예를 들어서 땡땡보다 뭐 걷는 것보다 수영하는 것보다 이런 식의 비교 대상이 있어가지고 전치사 to를 이용해야 되면 생각해봐. 전치사 to 뒤에는 너희가 swimming이라고, 그치? walking이라고 동명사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럴 때는 prefer 뒤에 목적어도 그러면 running이라고 동명사 써야 되겠네. 이해됐어? 응. 자, 그래서 I prefer running to walking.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지. 원래 prefer는 목적어로는 to 부정사, 동명사가 다 되지만 뒤에 뭐뭐 보다라는 to be를 붙일 때는 그러면 be 역할에는 동명사밖에 못 들어오니까 그럼 병렬 구조 해야 되니까 A도 동명사를 써야 되겠지. 자, 이게 첫 번째 표현이었고 이제 두 번째는 추천을 좀 부탁하기. 그러니까 추천해 주는 게 아니라 추천 좀 해주세요라고 추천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표현이다. 자, 추천하다가 영어로 recommend. 그래서 could you recommend a book for me? 아, 이렇게 표현하면 나에게 책을 한 권 추천해 주시겠어요? 이런 표현이 되네. Could you recommend a book for me? 책을 한 권 추천해 주시겠어요? For me. 날 위해서. 그러니까 나한테 책을 추천해 달라라는 거야. 참고로 recommend도 4형식, 그러니까 수여 동사로도 쓸 수 있거든. 그렇게 쓰면 recommend 뒤에 뭐라고 쓰면 되겠어? 간접 목적어로 me를 쓰고 직접 목적어로 a book 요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다. 그치? Could you recommend me a book? 요렇게. 그러면 역시 뜻은 똑같죠. 나에게 책 한 권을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가지고 이제 대화문을 봅니다. 페이지 넘어가서 자, 첫 번째 대화, 요 스크립트 한번 봅시다. 길진 않아. 자, Do you have anything for dessert, Aunt May? 이렇게 물어보네. 그러니까 디저트로 무언가가 좀 있나요? 라고 묻는 거야. 메이 이모 이렇게 메이 이모한테 이렇게 물어보네. 메이 이모, 디저트로. 우리 참고로 어떤 식사로 할 때는 왜 for 쓰잖아. 아침으로, 점심밥으로, 저녁 식사로 할 때 우리 for breakfast, for dinner. 그치? 그러니까 디저트로 할 때도 후식으로 할 때도 마찬가지야. For dessert. 그러니까 후식으로 anything 뭐 좀 있어요? 라고 물었더니 이제 이모의 대답은 Yes, Johnny. 그래, Johnny. 그러더니 이제 이게 나오네. Do you prefer pie or cake? Do you prefer A or B다, 그치? A and B 아님 주의하자. 요거 and 아니고 or 씁니다.
왜냐하면 and는 이제 둘 다잖아, 그치? or은 이제 둘 중에 선택이죠. 자, 그래서 너 파이를 선호하니 케이크를 선호하니? 라고 물은 거야. 둘 중에 이제 뭐를 더 좋아하냐라고 물었더니 대답할 때 I prefer cake. 이렇게 대답하면 되지. 물론 I prefer cake 뒤에 to pie 넣을 수 있겠다. 그지? 파이보다는 케이크를 선호하죠. 이 말이야. 자, 그랬더니 okay, I have some chocolate cake. 그래. 나 초콜릿 케이크 좀 있어. 그래서 I'll get you some. 요건 뭐지? get이 지금 사형식 동사로 쓰였네? 그러니까 뒤에 있는 you가 간접 목적어죠. 너에게. 그럼 여기 있는 some, 직접 목적어 some이 가리키는 건 뭐니? Some chocolate cake 이겠죠. 근데 그냥 some까지만 대명사로 쓰는 거야. 내가 그러면 너에게 조금 가져다 줄게. 이거 사형식이니까 삼형식으로 한번 바꿔볼까? 자, 이렇게 할 수 있겠네. 그러면 I'll get 뒤에다 뭘 쓰자? 목적어로 바로 some 쓰면 되죠. I'll get some. 내가 좀 가져올게. To you야? For you인가? 얘들아, get은 뭘 써? Get은 전치사 for 쓴다. 그래서 for you다. I'll get some for you. 내가 널 위해서 좀 가져올게. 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래서 do you prefer? 아까 쌤도 얘기했었지만 which do you prefer? 이라고도 물을 수 있다 그랬어. A or B. A와 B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선호하느냐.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둘 중에 선택 이럴 땐 우리가 which 쓰잖아. 그치? 그러니까 막연하게 야, 너는 무엇을 좋아하니? 이럴 땐 우리가 그냥 what do you like? 이러지. 근데 이제 A랑 B랑 놔두고 이제 어느 걸 더 좋아하니? 이럴 때 이제 which를 쓰는 거지. 자, 여기도 나와 있죠. 그래서 I prefer A to B라고 해서 나는 B보다는 A를 선호해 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때 전치사 to가 이제 보다라는 해석이 되는 거죠. B보다. 나는 B보다 A를 선호해. 즉, 더 좋아한다 라는 표현인 거지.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표현해 놨어. 밑에는 the boy likes, 그 소녀는 prefer 아니고 그냥 like 썼네. 좋아합니다. 뭐를 좋아하는데 소녀는? 얘 뭐 좋아한다 그랬지? 케이크를 좋아합니다. 근데 뒤에 봐, better 붙었어. more이나 better 붙여야지 더 좋아한다가 되잖아. 그러니까 이건 비교급이니까 뒤에 than 붙일 수 있지. 뭐보다는요? 파이보다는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똑같은 표현으로 쓰면은 이거잖아. 그 소녀는 prefers 선호합니다. 케이크를. 그리고는 to pie라고 쓰면 뜻이 똑같아지잖아. Like로 썼을 때는 조금 다른 점 있다, 그치? 좋아합니다는 더 좋아한다라고 better 써야 되고 그래서 than으로 비교 대상. 근데 prefer 썼더니 그냥 A to B 하니까 B보다는 A를 더 좋아한다라는 뜻이 되네. 그러니까 prefer 자체가 더 좋아한다는데 뒤에다가 more, better 이런 걸 붙이거나 than을 쓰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첫 번째 대화문이었고 또 넘어가서 그 다음 대화도 보자. 자, I'm thinking of joining a sports club. 나는 생각한다. 우리 I think 할 때는 내 생각에는 하고 본인의 의견 같은 거 말할 때 think는 사실 진행형을 못 쓰는 동사야. 그냥 I think 이렇게 써. 근데 I am thinking이라고 현재 진행을 써버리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볼까 생각 중이야. 자신의 계획 같은 걸 얘기하는 거지. 이렇게 앞으로 해볼 계획이라 라는 그런 뜻이다. 그래서 I'm thinking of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 이거 해볼까 생각 중이야. 이런 뜻이야. I'm thinking of는. 자, 그런데 이때 of는 전치사니까 그 뒤에는 또 동사를 동명사 형태로 써야 되겠네. 그래서 of라는 전치사 뒤에라서 joining, 얘는 동명사로 쓴 거. 그러니까 나는 가입할까 생각 중이야 이 말이다. 어디에 가입? 스포츠 클럽. 그러니까 스포츠 동아리에 가입을 할까 생각 중. 자, 그랬더니 여자애가 do you prefer 이제 또 나왔습니다. Indoor or outdoor sports. 그러니까 너는 실내 스포츠를 선호하냐 아니면 야외 스포츠를 선호하냐 그거 물은 거야. 그러니까 스포츠란 단어도 두 번 쓰기 싫으니까 indoor sports or outdoor sports 이렇게 안 하고 indoor or outdoor 하고 스포츠는 한 번만 쓴 거다. 그지? 실내 스포츠를 선호해 아니면 야외 스포츠를 선호해? 자, 그랬더니 I prefer indoor sports. 나는 실내 스포츠를 선호해. 자, I was in the badminton club last year. 나 작년에는 배드민턴 동아리에 있었어. 어떤 동아리에 있었다 할 때 비동사 있다를 쓰고 in 하고 그 동아리 쓰면 됩니다. 자, 작년이니까 이거 am 말고 was라고 과거 썼지. Last year, 작년이니까. 자, 이 말을 했더니 이제 여자가 권해줍니다. Why don't you? 정말 수없이 봤던 표현이죠. 너 땡땡하는 게 어떻겠니? 라는 권유의 표현이야. 자, 물론 이거 앞에 두 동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그 뒤에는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join 얘는 원형 썼어. Why don't you join the table tennis club then? Then 한 건 그러면 이런 뜻. 그러면 너 탁구 동아리에 가입해보는 게 어떠니? 이 말이죠. Table tennis는 탁구죠. 뭐 탁구 동아리에 가입하는 게 어때? 우리 근데 이거 why don't you 대신에 또 어떻게도 표현할 수 있더라? 많이 해봐서 알겠지만 how about, 아, 대답을 안 해줘. <laughs> 어떻게 할 수도 있어. How about 뭐 그 뒤에 뭘 쓸까? Joining. 그치? How about joining the table tennis club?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잖아. 얘는 왜 joining이죠? About이 전치사니까. About이 전치사니까 그 뒤에 동명사로 joining 쓴 거지. 물론 what about joining 해도 되죠. 그래서 상대방에게 권유하는 표현 why don't you, how about ing, what about ing. 자, 이렇게 권유를 했더니 that's a good idea. 오, 그거 참 좋은 생각이다. Thank you. 고마워. 하고 이제 그 권유를 받아들였네.
자, 우리 요것도 한 번만 봅시다. 그래서 Which do you prefer? A or B로 또 표현할 수 있더라. 우리 아까 대화문에서는 which를 빼고 그냥 do you prefer 이렇게 물었지만 which do you prefer 가능하죠, 그지? 자, 그리고 like를 이용하면 아까도 얘기했어. Which do you like 했으면 better 붙여줘야 돼. 더 좋아하냐? 더 좋아하는 게 선호하다니까. 그래서 또 A or B를 붙여줄 수 있다. 물론 do you like better 이거 물어볼 때도 which 빼고 그냥 해도 돼. Do you like A better than B 해서. 자, 그래서 이런 질문들은 yes, I do 뭐 이런 식의 대답 안 된다라는 거. Why don't you는 아까 얘기했었죠. Why don't you 뒤에 동사 원형, 상대방에게 제안, 권유를 하는 표현. 그래서 how about 또는 what about ing로도 표현할 수 있다 그랬어. 그래서 뭐 이거 답은 What sports club will the boy join? 이렇게 질문하면 너희는 A, B, C 중에 C라고 답을 고를 수 있겠죠. 어떤 동아리, 어떤 클럽에 그 소년이 가입을 할까요? 테이블 테니스 클럽에 가입을 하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에 또 대화문 봅시다. 이렇게 있네. 자, excuse me, 실례합니다. I'm looking for an Italian cookbook. 나는 찾고 있습니다. Look for 뭐뭐를 찾다. 그런데 요거 지금 현재 진행형으로 표현을 해서 am 그리고 looking이라고 ing. 지금 막 찾고 있습니다. 찾는 중입니다. 이 말이지. 뭘 찾고 있다고요? 이탈리아 cookbook이니까 요리책이죠. Italy 하면 나라 이름이고 Italian 하면 이거 이탈리아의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탈리아 요리책을 찾고 있대. 파스타랑 피자랑 막 이런 거 해먹고 싶나 봐. 맛있겠지. 그래서 이탈리아 요리책을 찾고 있는데요. Could you recommend one? 여기 아마 어딘 것 같아, 여기? 서점인 것 같지, 그지? 책 추천해달라는 이야기 하잖아. Could you recommend one? 하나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대명사 one이 가리키는 거는 뭐다? 뭐 하나? An Italian cookbook 하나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one이라고 했어. Ones 아니고. 그래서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즉, an Italian cookbook 추천해 주시겠어요? 이 말이지. 자, 그랬더니 남자가 well, have you ever cooked Italian food? 일단 물어보네. 오, 오랜만에 봤다. Have pp라는 현재 완료 시제인데 거기다가 ever 넣어서 물었어. 그럼 우린 알지. 현재 완료 시제 중에도 얘는 무슨 용법? 경험이다. 그러니까 해석할 때도 해본 적 있나요? 이렇게 물어야지. 당신은 Italian 요리를, Italian food를 요리해 본 적 있나요?
Have you로 물었으니까 대답은 no, I haven't. Yes, I have 돼야지. 그래서 no, I haven't. 아니요, 해본 적 없어요. But 하지만 I want to try. 하지만 나는 try 해보고 싶어요. 시도해보고 싶어. 뭐 want니까 목적어로는 이렇게 to부정사를 썼죠. 자, I really like spaghetti. 나는 스파게티를 정말 좋아해요. 스파게티 참고로 셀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스파게티 이렇게 썼다. a도 안 붙이고 s도 안 붙였잖아. 그지? 자, then 그러면 how about this Italian cookbook for beginners? How about 땡땡은 어때? 이 말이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 Italian cookbook은 어떨까요? 라고 한 권을 권해주네요. 이 Italian 요리책 어떨까요? 근데 for beginners 했어. Beginner는 누구냐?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니까 초보자를 beginner 하죠. 자, 그러면 이 초보자를 위한 Italian cookbook, 초보자용 Italian cookbook 한 권 딱 주면서 이거 어때요? It's on sale now. 뭔 소리지? 그거 지금 할인 중이래. 너희들 on sale과 for sale 구별해야 되는데 on sale은 할인 중, 깎아준대. 근데 for sale은 뭐다? 판매 중. 얘는 그냥 판매 중이라는 뜻이야. 두 개 구별하세요. It's for sale 이러면 그거 판매용이에요. 이거 파는 거예요. 이런 뜻이야 그냥. 자, good, thank you. 좋네요. 고마워요. I'll take it. 나 그럼 그거 살게요. 뭐 그거가 뭐냐 이러면 우리는 이 beginner를 위한 Italian cookbook이요. 뭐 이렇게 찾아 쓸 수 있겠네, 그지? 그걸로 사겠습니다. 자, 그래서 추천하는 표현 나왔었어. 추천을 하는 게 아니지 참. 추천을 부탁하는 요거요. 그지? Could you recommend one? 요거. 물론 뒤에 또 for me 붙여도 되겠죠, 그지? Could you recommend one for me? 날 위해서 좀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하는 요 표현을 우리는 외워야 됩니다. 추천을 부탁하기. 요게 주요 표현이었으니까. Could you recommend one? 하나 추천해 주실래요? 요렇게. 그러니까 물론 could 대신에 이거 could가 무슨 과거 시제라 could 쓴 건 아니잖아, 그치? Can you 해도 돼요, 당연히. 그러니까 can you보다 could you가 조금 더 공손한 표현이다, 뭐 이런 거지. 그래서 can 써도 되고요. Will you나 would you도 역시 마찬가지죠. 상대방에게 부탁하는 표현. 그래서 이거 지금 앞에 있는 could는 이런 걸로 바꿔 쓸 수 있다. could 대신에 would나 will 또는 can 다 가능합니다. Can you recommend one? 됩니다. 이 대화가 이루어진 곳은 어디였죠? 서점이요. 그지? C번이 되겠네.
자, 그 다음 페이지에 대화를 또 봅시다. I haven't seen a movie recently. 여기도 have pp라는 현재 완료 나왔어. 그러니까 나는 최근에 영화를 본 적이 없어. 뭐 이런 내용이네. 그쵸? Recently는 최근에 라는 부사야. 그래서 같은 표현으로는 lately가 있죠. 이거 늦게 아니야. 늦게는 그냥 late고 lately도 최근에 라는 뜻이죠. 난 최근에 영화를 본 적이 없어. 자, 그래서 이제 또 이 표현이 나오네. Could you recommend a good one? 좋은 거 하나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얘들아, 이번에는 one, 근데 앞에 a가 있어. 왜냐하면 a good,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one이라는 요 단어는 어떤 명사를 대신한 걸까? Movie라는 단어를 대신 받아준 거야. 그래서 a good movie, 그거를 a good one이라고 표현한 거지, 그지? 좋은 영화 둘이면은 앞에 있는 a를 빼고 대신에 good ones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영화들이 되겠죠. 여기서는 지금 좋은 영화 한 편 추천해 주시겠어요? 이 말이었네. 그래서 could you recommend a good one? 했더니 요렇게 말합니다. Why don't you see? 이걸 보는 게 어떠니? 라고. Iron Woman 2. Iron Man도 아니고 아이언맨 알지? 그거 패러디인가 봐. Iron Woman이야. Iron Woman 2. 이걸 보는 게 어떠니? It's a big hit. 그거 진짜 완전 big 히트작인데 히트작 알지요? 엄청 흥행한 그런 영화나 작품 같은 거를 우리가 히트, 히트 쳤다 하는 그 히트작이야. 그거 엄청난 big 히트작인데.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why don't you라서 뒤에 동사 원형 see를 썼지만 우리는 또 비슷한 표현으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How about 했으면 대신 seeing 하겠지. 그지? 보는 게 어떠니? What about seeing? 요렇게. 자, 요렇게 추천을 했더니 well, I don't like action movies. 아, 근데 나 액션 영화 안 좋아해. 그러니까 액션 영화, 영화같이 셀 수 있는 것들 하나 아니면 복수형, 그치? A 아니면 movies. 이런 거 좀 주의할게. 자, can you recommend any good comedies? 다시 한번 또 추천해 달라고. 오, 이번엔 could you 대신에 can you 썼네. 자, can you recommend 추천해 주시겠어요? 근데 any good comedies. 그러니까 그 어떤 괜찮은 코미디들, 그 어떤 것이든 코미디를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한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a good 했으면 comedy라고 단수형 썼겠지만 이번엔 앞에 a가 없고요. any나 some 같은 것들은 셀 수 있는 명사를 쓸 때는 복수형 쓰잖아. 그래서 얘는 comedies 썼다. 이거 a가 아니라 any가 붙어 있어서. 자, 괜찮은 코미디 영화를 좀 추천해 주시겠어요? 했더니 then 그러면 how about funny families? 아, 그럼 funny families 어때요? How about, what about, 그지? 땡땡은 어때? 요렇게 또 권했더니 that sounds good. 그러니까 권유나 제안에 대해서 승낙할 때는 우리가 이런 표현을 쓰죠. Oh, that sounds good. That's a good idea. 뭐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질문은 What kind of movie will the girl see? 그 소녀가 어떤 영화를 볼까요? 결국은 B, comedy를 보겠죠. 그지? Funny Families 뭐 그 영화 보겠네. 마지막 대화문 가보자. 자, 요거는 제이든과 미즈 파크의 대화다. 자, 봅시다. Have you been to the new Chinese restaurant, Miss Park? 우리 have you been to, have you ever been to 알잖아. 무슨 말이죠? 어디에 가본 적 있니? 그치? Gone to 아닌 거 알고 있죠? Have you been to 하고 장소를 쓰면 이 장소 가본 적 있니? 라는 뜻이었어. 현재 완료 중에 경험이었고요. 특히 이거 우리말로는 가본 적 있니? 라는 질문. 자, 그래서 너는 새로운 그 중국 식당에 가본 적 있니? 반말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선생님이네. 박 선생님, 그 새로운 Chinese restaurant 거기 가보신 적 있으세요? 이렇게 물었더니 Ms. Park이 Are you talking about the ones on Main Street, Jaden? Are you talking about 너 지금 땡땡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니? 이 말이죠. 뭐 the one. 그 여기서 one은 그럼 뭘 받아줄까? 그 New Chinese Restaurant 그거 받아주는 the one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the one은 the one이 가리키는 건 이거죠. The New Chinese Restaurant. 그래서 the one이라고 하는 거야. 왜냐하면 그냥 one 그러면 불특정한 아무런 한 개가 돼버리잖아. 그치? 그래서 the one을 해야지 특정한 그것이 되는 거다. 아, 너 그 식당 말하는 거야? 그 중국 식당 말하는 거야? 근데 이거 어디에 있는? 그러니까 Main Street. Main Street에 있는 그 중국 식당 그거 말하는 거니, 제이든? 현재 진행으로 물어보고 있어. 그치? Are you talking이야. 그래서 했더니 yes, 맞아요. That's the one. 그게 바로 그 중국 식당 맞아요. 그래서 또 the one이라고 받아준 거지. 그게 바로 그 식당 맞아요. So they opened about 2 weeks ago, right? 그들이 2주 전에 오픈을 했죠. 맞죠? 라고 물어봤어. 그러니까 막 they라고 한 번도 지금 복수형 명사 안 나왔는데 they 하는 거는 가게나 이런 데는 그냥 they라고 해버리면 돼. 그러니까 그 가게에 탕수육도 있어? 했을 때 그냥 do they sell, do they have 이렇게 물어보거든. 자, 그래서 이제 2주 전에 문을 열었죠. 맞죠? 했더니 I think so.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런 거 같아. 라는 거야. 자, I went there last Friday with my friends. 나는 갔었지, 거기에. 거기가 바로 the new Chinese restaurant 그 식당이죠. 난 거기 갔었어. 언제 갔냐면 지난 금요일에 갔었어. 누구랑? 내 친구들과. 그러니까 이런 거는 또 last가 있기 때문에 have pp 쓰면 안 되잖아. 그래서 단순 과거 시제를 써야죠. 지난 금요일이니까.
자, 그래서 가봤다라고 했더니 제이든이 How was the food? 그 음식 어땠어요? 라고 묻고 있어. How 비동사 주어 하면 주어가 어떠니?를 묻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과거 시제로 물었으니까 그 음식이 어땠나요? 라는 질문. 자, the food니까 대답 받을 때도 it으로 받아줬네요. It was great. 어, 정말 좋았어. 그러니까 the food니까 it으로 받아서 it was great. 어, 그거 정말 훌륭했지. We ordered many different dishes. 우리는 주문했어. Order 뭐 명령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주문하다 이 뜻도 있죠. 우리는 주문했어. 많은 다른 요리들을. 그러니까 different는 항상 좀 다양한이라는 그런 의미거든. 그래서 dishes 요리들 일단 many가 있었고 혹은 different가 있어. 아이, 그러면 뒤에는 무조건 셀 수 있는 명사 복수형 쓰기. 저 많은 여러 가지 다양한 요리들을 주문을 했어. 이 말입니다. I really like the fried vegetables. 나는 정말 마음에 들었지 이 말이다. 뭐가 마음에 들었냐? 그 fried vegetables 이 요리가 마음에 들었대. 튀긴 채소 이런 거 맛있겠네. 중국집에 튀긴 채소가 있나? <laughs> 자, 튀긴 채소 fried vegetables 난 그게 정말 마음에 들었어. 그랬더니 기다리던 표현 나옵니다. Could you recommend a dish for me? 그러면 나에게 그 요리를 좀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이거는 너희 학교 시험 칠 때마다 매번 서술형으로 나왔어. 예, 실제로 나왔어. 계속 나왔어, 이거는. 자, 그래서 날 위해서 요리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Could you recommend a dish for me? 너희 이것도 사형식 표현할 수 있죠. 어떻게 할 수 있겠다? Could you recommend mend인데. Could you recommend me 하고 뒤에 a dish 이렇게 간목 직목으로 쓸 수도 있겠죠. 저 나에게 그러면 요리를 좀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I'm going there. 나도 거기에 갑니다. For dinner. 우리 저녁 식사를 위해서 저녁밥 먹으러 for dinner. 그러니까 tonight. 아, 오늘 밤에 가네. 그 오늘 밤에라고 말했는데 am going은 이건 현재 진행 아닙니까? 나 지금 가는 중이냐? 아닌데, 그치? be ing 갈 예정 아니야. be going to도 아니야. 그냥 be ing라는 현재 진행 맞거든. 근데 우리 현재 진행이 요런 말과 함께, 그러니까 tonight 아니면 뭐 next week 이렇게 미래 나타내는 부사와 함께라면 be ing라고 현재 진행을 썼지만 이것이 미래를 나타낼 수 있어. 그러니까 반드시 그렇게 써야 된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많이 쓴다고요. 그래서 현재 진행이 미래를 대신할 수 있더라. 이렇게 미래 나타내는 부사와 함께 특히 그렇게 자주 쓰는 동사가 지금처럼 가다, 오다, 출발하다, 도착하다 이제 이런 동사들을 좀 그렇게 많이 쓰긴 한데.
자, 오늘 밤에 이제 나의 가족들과 함께 저녁 식사하러 거기에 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리 하나 추천해 주시겠어요? 했더니, 어유, 이 표현도 나오네. Do you prefer seafood or meat? 너 해산물을 선호하냐? 아니면 육류를 선호하냐? 라고 do you prefer A or B 나왔다. 자, 그럼 대답 이렇게 해야지. I prefer seafood. 이게 전에 그런 식으로 나온 적 있다. 그러니까 I like seafood. 안 된다니까. 그치? I like seafood better 이러든지. 그럼 되지. 아니면 차라리 그냥 seafood. 그건 되지. 오케이? 이해했어? 음. 자, 저는 해산물을 선호해요. 즉 해산물을 더 좋아해요. Then 그렇다면 you should try their fried fish. 그러니까 should 같은 거 할 때 왜 막 강력한 의무 아니라 그랬어요. 그냥 조언이나 충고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 이거 해야겠는 걸 이게 should야. 그래서 그렇다면 너는 try 먹어봐야겠네. Try는 먹어보다라는 뜻도 있죠. 그러니까 그 식당에서 파는 해서 그들의라고 표현한 거야. Fried fish를 너는 먹어야겠네. You will love it. 너는 그거를 정말 좋아할 거야. 그러니까 요 마지막에 나오는 요 it은 뭐겠니? 그들의 요 fried fish. 그들은 빼도 되고 fried fish. 요게 바로 it 이게죠. 넌 그걸 아마 좋아할 거야. 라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Ms. Park은 어떤 요리를 추천을 했나요? 오, 그림 보니까 A, B, C 뭐냐? A. Fried fish다, 그지? 너 fried fish 이거 먹어봐야 되겠는 걸 했잖아. 자, 대화문 여기까지.